그래서 처음에 좋아하는 일이 뭘까를 생각했을 때 바다를 떠올렸구나.
어린이들로 치면은 놀이동산 가는 기분이라고 표현하면은 좀 맞을까요? 저한테는 바다가 놀이동산이고 일터고 어찌 보면은 집보다 더 편한 게 바다인 것 같아요.
저렇게 산소장치 없이 잠수하는 걸 나잠이라고 하는데 그동안 취미로 나잠을 배워서 계속 해왔더라고요.
네. 취미로요?
네.
멋있다.
잘하시네. 잠수도 잘하셔.
근데 뭔가 편의점에서 일할 때보다 굉장히 자유로워 보여. 너무 예쁘다.
굉장히 푹신한 침대에 있는 기분? 일단은 무중력 상태처럼 오롯이 좀 조용히 집중할 수 있는 거다 보니까 잡생각도 버릴 수 있는 것 같고요.
아, 저 숨 참는 게 쉽지 않을 텐데. <gasps>
바다의 느낌 너무 좋죠.
네, 걱정 반, 설레임 반 그런 것 같습니다. 내가 즐기고 좋아했던 게 일이 되면 싫어하게 되지 않을까. 제가 선택한 길이니까 네, 제가 좋아하고 있고 그래서 뭐 노력해야죠.
그렇네요. 좋아하는 바다가 또 일터가 되면 어떨까 그것도 좀 걱정이에요.
뭘 해도 잘할 것 같아.
귀어와 함께 독립을 꿈꾸는 30대 청년 김심원 씨가 오늘 기묘한 N부동산의 마지막 의뢰인입니다. 이번 의뢰인은 귀어 준비를 차곡차곡 해왔다고 해요. 근데 가장 큰 문제가 집이었다고 합니다.
네.
네.
2021년에 귀어 귀촌 박람회가 있었는데 참가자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다고 그래요.
네.
근데 거기서 가장 그 이슈가 됐던 게 정말 묵을 곳, 살 곳에 대한 이슈였던 것 같아요. 사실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서 이런 분들에게 또 다른 희망이 될 수 있으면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맞아요. 네.
부모님하고 계속 쭉 같이 살았었.
장사를 하다 보니까 집에 잘 못 들어가는 경우도 있었고, 시간이 어떤 날은 새벽에 들어갔다가 어떤 날은 낮에 들어갔다가 어떤 날은 저녁에 잠을 잘 수 있는 시간이 한정되어 있으니까 방이 거의 뭐 다 닫고 있을 정도로 성인인 저한테는 좀 많이 좁다고 이제 좀 그런 생각이 드니까 방에 들어오면 답답한 느낌 뭐 그런 부분이 좀 있거든요.
그게 또 피로도 덜 풀려요, 저러면.
그렇네요. 김심원 씨가 지내기엔 좀 좁은 방이에요.
뭐가 많잖아요. 옷도 있고.
네.
집이라는 게 참 쉬운 게 아니구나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사실 저뿐만 아니라 모든 귀어인들이 똑같이 생각할 거예요. 어디 정착을 했을 때는 집이 없이 정착할 수 있는